얼마나 더 분단시켜놔야 되겠습니까? 저기는 진단키트도 없고 타이레놀도 없어서 그냥 자기가 무슨 병인지도 모르고 열이 나면 그냥 죽어갑니다. 하나님 언제까지 이렇게 우리를 갈라놓으실 겁니까? 우리가 만약에 흡수 통일을 하잖아요. 그럼 이제 가가지고 자유민주주의가 얼마나 좋은 줄 알아? 이러면서 이제 그들에게 가르쳐줘야 돼요. 근데 여러분, 그 안에서 김부자에 대한 김일성, 김정일, 김정숙에 대한 김정은까지 지금 이제는 김주애까지 갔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들의 세뇌교육을 너무나도 태어나서부터 죽을 때까지 받고 있는 그들에게는 그게 안 통해요. 여러분들이 준비되지 않으면 통일 하나님께서 허락 안 하실 수도 있어요. 북한은 사회주의도 공산주의도 아무것도 아니에요. 사회주의가 아니라 사기주의를 신나게 하는 중입니다. 저런 세상은 이전에도 없었고 이후에도 없을 거예요. 우리가 울부짖고 하나님께 매달리고 기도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실까요? 기도의 응답으로 일하셔야 되는데 우리가 기도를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친자매, 친형제와 같이 그들을 품고 기도해 주시길 간절히 부탁드립니다.